비도서. 1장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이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 자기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타마를 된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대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기 하려민니. 생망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남편이며 방탕하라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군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들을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덜지하며 믿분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런 등이 바른 교훈을로곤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합니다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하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면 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백만 위안은 으름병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어미꾸지지라. 이는 그들을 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탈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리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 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함이 가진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이 장. 오직너는 다른 교훈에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철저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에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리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고민하되 범사에 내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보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생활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리라 종들은 자기 상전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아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해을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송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리하십니다. 너는 이것을 말하고 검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금을 받지 말라. 3장 너는 그들 할건 통치자들과 군세 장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여하며 범사의 운영을 모든 사람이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어자여 순종하지 아니한 자여 소군자여 여러 가지 정립과 행낙의 종노릇 하자여 악덕과 특기를 일상자여 가진세원자여 피참 미워한 자여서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풍유하심을 따라 중생의 시승과 성령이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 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의롭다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시리 하 이 말이 미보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구세게 말하라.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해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훈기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내게 안바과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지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내게 보내리니 그때에 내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느라 율법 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내기 무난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무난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빌레몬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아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 된 아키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하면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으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라. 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바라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신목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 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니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하여친 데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침필로 쓰노니 내가 다으려니와 내가 이 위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냐 아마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내게 썼노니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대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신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시부리서 1. 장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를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광채시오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이 말씀으로 만물을 붙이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고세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마다들을 이끌어 세상이 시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을 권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로 모시느니라 하셨을 때. 아들의 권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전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교는 공평한 규인이다. 주께서 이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죽게 부어 주를 동료들로다 뛰어나게 하셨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다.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여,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날가뜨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여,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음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천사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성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성기라고 보내심이 아니 냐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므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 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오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시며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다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미 자기의 뜻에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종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는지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겠으나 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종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시면 하나님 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맞보리 하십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 심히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믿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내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함으로 워한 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 주리하시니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리하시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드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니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3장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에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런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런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주인자가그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이가 있으니, 만물 지으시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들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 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두가 나를 시험하여 증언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놓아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기를 알지 못하는도 하였고, 내가 놓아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각홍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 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타 곤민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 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로하시게 하던 것까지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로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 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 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이 들어오지 못하리 하셨느냐 순종하지 아니하던 4장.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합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 시키지 아니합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놓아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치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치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른 후에 타윗의그에 그래 다시 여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이었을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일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극렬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의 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5장 대체사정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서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속죄않 제사를 드리게 하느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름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시니까 그에게 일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셨고. 또한 이와 같이 반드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찬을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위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으니 자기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찬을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두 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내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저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더다 이는 저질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입니다. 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털을 다시 닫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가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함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하여 회개하게 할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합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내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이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되기 하려는 것이라. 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않냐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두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냐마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닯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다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밀기새에게 반차를 따라 영혼이 대치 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 느니라 7. 이 멸기세댁은 살렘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아브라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그 다음은 살렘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봐. 조상 아브라함도 노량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않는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근로의복을빌었나니 논란의 여지없이 남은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받쳤다고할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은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찰을 따르지 않고 멜비세틱의반찰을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으즉 율법도 반드시 바꿔어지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집파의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집파이는 모세가 제사장들에관 하여 말한 것이 하나 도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않냐고 오직 불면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찰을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을 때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도 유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이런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주인에게 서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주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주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들려 이루셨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8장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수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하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들이 섬긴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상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보 따라 지으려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다. 저첫 언약이 무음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나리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주에 손을 잡고 애국땅에서 인도하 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자까지 단나를 알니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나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날가지게 하신 것이니 날 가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국장, 첫 언약에도 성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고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각신설병이 있음이 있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주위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는니 금향로와 삼인을 금으로 쌓 언약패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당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집팡이 언약의 돌판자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느라. 이 모든 것을 각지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년에 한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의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속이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수 없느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서 손으로 쥐지 아니한 것 굳이 창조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영소와 성화제 필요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그를 부정한 자에게 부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한 번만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런 말미야, 그는 세언 약의 종부자신이 이는 첫언약 때에 범한 주에서 숙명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잃은 자로 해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앉심이라 이혼은 이혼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이혼는그 사람이 죽은 후에 유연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영수의 피및 물과 붉은 양털과 옷을 초를 키워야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성기름이 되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전결하게 되나니? 피울 의미 없으니? 사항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 이런 것들로서 연결하게할 필요가 있어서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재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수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서 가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수에 들어가는 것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셨지니 그리여믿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팔았어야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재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되 구원을 일으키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 들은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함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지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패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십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마 우리가 거룩함을 얻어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얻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한 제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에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 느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죽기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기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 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수에 들어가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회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회장은 곧 그의 육신이라 또, 하나님이 집하스리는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말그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믿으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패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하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거만 즉 다시 속게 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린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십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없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을 리을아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간 것이 무서울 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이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아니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렇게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1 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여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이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이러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런 말미암아 세상을정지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의유혹으로 받을 땅이 나아갈 가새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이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그후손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뜻 믿음으로 살아 자신도 나이가 많아 탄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일을 믿고신 줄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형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런로 하나님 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심을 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가 칭하 자는 이삭으로 만미아 무리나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의 능이 이삭을 죽은 자가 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에 온데 그를 죽은 자가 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사은 장차 이슬리드 대하여 야곱과의 세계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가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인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달 동안 순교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한 바퀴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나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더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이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포이지 아니하는 자를 본것 같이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풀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가 건나서나 애굽 사람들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일 동안 열리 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나합은 정통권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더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도온 바락 삼선이 있다 다윗사상엘가 선지자들의 이를 말해대 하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죄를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 부활로 받아 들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구차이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오기 같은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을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색 가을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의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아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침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12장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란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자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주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주애와 싸우되 아직 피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일렀스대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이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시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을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에게 희 없으면 사생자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정하며 살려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신기하여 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릎 징계가 당신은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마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굳은 길을 만들어 전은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줄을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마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은행하는 자와 혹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애사와 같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합니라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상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운전하게된 세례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미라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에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상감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또 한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음 즉 은혜를 받자. 이런 말이야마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십삼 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선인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가진 것 같이 가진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으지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가늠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줄 알라. 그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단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독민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리하라 사람인들이 어찌하리 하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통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만이 하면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심승히 뛰는 대체 세상이 가지고 성수에 들어가고 그 육체적 영문 밖에서 풀 사람이라. 그럼으로 예수도 자기 틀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리라고 성문 그런즉 우리도 그의 취옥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는 에영구한 도성이 없으로창처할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만냐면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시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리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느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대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가 운데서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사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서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군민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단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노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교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무난하라 이탈리아의 소사들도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그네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